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한 절 말씀만 함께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우리 좌우에 인사하실까요? 우리 샬롬 하시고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샬롬. 오늘 말씀은 이 비유에 대한 에, 이야기를 에, 나누려고 합니다. 에, 밭에 감추인 보화입니다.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어, 비유인데요. 에, 성경을 볼 때에 에, 오늘날 우리들의 어떤 에, 개념으로, 오늘날 우리들의 상식으로 성경을 이해하려고 하면은 에, 그 본문의 가장 깊은 의미를 놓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우리는 성경 속에 사는 유대인들의 눈으로 이해할 때에 그 원리를, 그 의미를 잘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천국의 비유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세 시간 정도에 걸쳐서 좀 다른 각도로, 각각 다른 각도로 이 비유를 한번 보고자 하는데요. 천국의 비유, 천국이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그 밭을 샀다는 이야기이죠. 실제적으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남의 밭을 살 수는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처럼 사고 팔고 넘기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동산의 개념, 어떤 재산의, 재물의 개념, 돈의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남의 밭은 사고 팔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설령 팔았다고 해도 희년이 되면은 다시 돌려줘야, 희년하면 보통 오십 년인데요. 반드시 다시 돌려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밭은 그냥 부동산이 아니라 기업의 개념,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이기 때문에 밭을 사고 팔 수가 없도록 율법으로 정해 놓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서는 어, 레위인 마태가 어, 기록한 성경이고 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남의 밭을 어, 돈 주고 샀다라고, 그래서 완전히 자기 소유가 되었다라고 하는데, 불가능한 것이 어떻게 이야기 속에 등장할 수 있는가라고 했을 때 비유에서는 가능합니다. 다른 비유들을 앞으로 종종 볼 때가 있을 텐데요. 성경에 나오는 비유들, 상당히 많은 부-, 많은 비유들이 실제로는 그럴 수 없지만은 비유니까 그렇게 가정해놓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본질적인 한 가지 의미를 더 분명하고 어, 올바르게 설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비유에서 말하는 천국은 무엇일까요? 감추인 보화가 천국일까요? 아니면 밭이 천국일까요? 또 다른 무엇이 천국일까요? 예, 그것에 따라 우리에게 주는 교훈과 감동은 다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조금씩 다른 각도로 한 세 시간 정도에 걸쳐서 이 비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부분은 밭에 감추인 보화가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비유는 어떤 이야기가 되나요? 천국은 감추어진 보화인 것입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어떻게 발견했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이 보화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기쁨을 얻었습니다. 그 기쁨, 보화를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 보화를 가만히 숨겨두고 그 보화를 담고 있는 밭 전체를 사려고 자기가 가진 모든 소유를 팔고 그래서 그 밭을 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이야기가 말하고 싶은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하고 감추어진 큰 기쁨을 발견하고 그것을 자기의 소유로 만들어버리기 위해서 어떻게 했느냐입니다. 어떻게 했나요? 보화를 자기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보화를 담고 있는 밭 전체를 샀다고 하는 것입니다. 보화를 소유하기 위해서 밭을 소유한 것입니다. 밭을 소유하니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따라온 것이라 그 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천국이 이와 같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어떻게 보면 감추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천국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드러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천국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발견한 사람들은 그 천국을 소유하기를 원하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천국을 담고 있는 것을, 천국을 담고 있는 그 무언가를 내 것으로 소유를 해버리면 천국은 당연히 따라오는 것이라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천국이 무엇이냐를 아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발견했을 때에 어떻게 하느냐를 오늘 말씀을 나누는 것입니다. 천국을 담고 있는 그 무언가를 내 것으로 소유를 하면은 되는 것이라 그 말씀인 것이죠.
그렇다면 천국은 어디에 있을까요? 성경에 보면은 천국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다고 했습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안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무엇을 하면 되겠습니까? 천국을 내 것으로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소유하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면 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소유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원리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비유의 말씀인 것입니다. 세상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소유하면 되는 것이죠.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도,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나라, 천국도 들어있다. 신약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소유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소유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는 것이죠. 이것이 곧 천국을 소유하는 것이라 그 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를 소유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그 방법을 성경에 가르쳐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을 보면은 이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가 나오는데요. 포도나무 가지가 그 줄기에 붙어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게 될 것이라. 그것입니다. 가지가 줄기에 붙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것, 즉 예수님을 소유하는 방법이라 그렇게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붙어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경의 요한복음에 계속해서 보면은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은 곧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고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실 때에 그의 계명에 순종하는 것이라 그렇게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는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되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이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것이고, 이렇게 예수님께 순종하고 붙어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이 그분을 소유하는 것이라 그 말인 것입니다. 이때 따라오는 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실 것이라. 이 일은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일을 하신다라고 성경은 가르쳐 주십니다. 즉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되어서 그분께 붙고 그분이 우리 안에 거하고 그분을 소유하게 될 때에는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여기에 따라오는 것이 큰 기쁨이라 그 말입니다. 여기에 따라오는 것이 천국인 것입니다.
너희가 내 말을 듣고 순종하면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는 것이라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세상 많은 사람들이 내세를 생각합니다. 아주 고대 시대 그 사람들이 과학적인 기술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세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 속에는 내세를 사모하고 바라보는 본성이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내세의 영생을 얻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무언가를 소유하려고 합니다. 예. 불로장생초가 있다면 그것을 소유하려고 하고, 어, 요즘에는 진시황제가 찾았던 불로장생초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는 과학기술로 뭘 하려고 합니까? 예, 인조인간을 만들려고 시도를 많이 해요. 실제로 기계파를 가지고 있다거나 예, 사람에게서 나오는 어떤 전자파, 뇌파 같은 것들과 어, 기계적인 예, 그 뇌파 장, 뇌파를 인식할 수 있는 장치를 통해서, 예, 모르겠어요. 지금 현대 기술로는 사람의 머리만 놔두고 어, 모든 몸을 기계로 바꿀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됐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까지 하려고 해서 무엇을 하려고 합니까? 영생하려고 한다. 천국을 소유하려고 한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다. 비과학적인 것처럼 보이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천국을 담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을 소유하는 것이 곧 영생을 소유하는 것이고 천국을 소유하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시니, 그러므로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예수께 붙어있고 예수께 순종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쫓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 보화를 담고 있는 밭을 소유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나요? 밭을 소유하는 것을 보니까 먼저는 크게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 밭을 샀다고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 밭 얻기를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왜요? 가치를 아는 것이니까. 가치를 아는 사람이 그것을 소유했을 때 그것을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기뻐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여러분 기쁨이 충만하십니까? 천국의 보화 예수를 온전히 소유하려면은 먼저 예수를 기뻐할 수 있는 우리의 가치관이 되어져야 한다, 그 말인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되어지는 것을 여러분 기뻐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 그것이 나에게 최고의 가치관이 될 때에 이 기쁨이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이 보화의 가치를 내 것으로 소유하려고 하는 의지가 생긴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리고 가만히 기뻐하고만 앉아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 밭을 사야 합니다. 어떻게 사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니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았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자기의 모든 소유, 여러분의 전 재산을 다 팔아서 교회에 다음 주에 헌금으로 바치라는 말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그 밭을 살 수만 있다면 어떠한 희생이라도 가하고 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 전체를 그 밭과 바꿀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자기의 소유가 무엇입니까? 자기의 재물일 수도 있습니다. 자기의 밭, 자기의 기업입니다. 자기의 생명입니다. 그것과 그 밭과 바꾸었다, 그 말입니다. 그 밭에 감추인 보화는 자기의 삶 전체보다 더 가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주님의 말씀에 붙어 있을 수만 있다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만 있다면 어떠한 희생이라도 각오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 그 말입니다. 나의 삶 전체를 바꾸어서라도 그 말씀을 따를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것이 곧 예수께 붙어 있는 것이고 예수를 소유한 것입니다. 이렇게 삶 전체로 예수를 소유한 사람은 예수 안에 있는 그 보화, 천국을 소유하는 것이라, 그 말인 것입니다. 우리들의 모든 삶의 방향이나 가치관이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바꾸어져야 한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세상의 종교들은 우리의 삶의 일부를 차지하는 것입니다. 내 삶이 있고 내 삶의 일부, 삶에 도움이 주, 도움을 주고 마음의 위안을 주고 마음의 평안을 조금 주는 그런 도우미 정도가 세상이 말하는 종교이지만은 우리 그리스도 기독교의 종교는 다른 것입니다. 내 삶의 일부가 아니라 내 삶 전체를 무엇과 바꾼다? 예수 그리스도와 완전히 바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뭐라고 합니까? 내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그것보다 더 깔끔한 결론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꿈, 내 소망, 내 능력, 내 미래, 내 가치관, 내 기쁨, 내 소망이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은 다 죽어져 버리고 어떻게 된다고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라. 바울 사도는요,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배설물처럼 버려버리고 무엇을 소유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것입니다. 딱 이 보화, 이 비유와 똑같지 않습니까? 그는 예수를 소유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무엇을 소유한 것입니까? 예수 안에 있는 그 영생과 영광과 영화의 나라, 천국을 소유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든 이 재물을 파는 것이고 그렇게 예수를 소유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자기의 소유를 바꾸어서라도 보화 천국을 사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이미 소유한 밭을 발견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보화가 그 안에 있는지 미처 깨닫지 못하고 그 보화의 가치를 깨닫지 못하고 그 밭의 보화를, 그 천국을 팔아버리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에 대해서는 뭐 특별히 많이 집중할 필요도 없고, 에, 우리가 집중하지 못한 채 비유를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밭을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누가 있습니까? 그 밭을 팔아버리는 사람도 있다. 그 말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얻기 위해서 우리의 소유, 이 땅의 모든 것이라도 내 생명이라도 내 꿈과 소망이라도 다 팔아야 할 것인데, 우리는 예수 안에 보화 천국을 얻기 위해서 우리의 시간과 인생이라도 팔아야 할 것인데 그것을 거꾸로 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다. 그 말인 것입니다. 세상 속에 내 소유를 쌓기 위해서 예수를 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세상 속의 유익을 위해서 예수 안에 그 보화 천국을 잃어버리는 사람이 있다. 그 말입니다. 이렇게 삶의 가치관이 반대로 되어서 살면서 나는 천국을 소유했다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설령 교회에 다니는 교인이라 할지라도 아직 예수 안에 그 천국을 발견하지 못한, 깨닫지 못한 사람과 같습니다. 예수 안에 천국을 발견한 사람은 도저히 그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지금 앞에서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설교하고 있는 여러분의 담임 목사, 이 최석 목사가 돈 일억 준다고 예수를 부인하라고 하면 부인해질까요? 그래지지가 않는다. 무슨 이해되시죠? 그래지지가 않는다. 요한 일서에 나온 말씀이죠. 처음부터 그럴 수가 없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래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보화를 발견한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돈 조금 준다고 예수를 부인하고 교회 더 이상 다니지 마라 하면 그래지겠습니까? 그래지지가 않는다, 그 말인 것입니다. 이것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예수 안에 천국을 발견한 사람은 그것을 버리면서까지 다른 세상 것을 얻을 수가 없다. 이것이 불가능하다, 그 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나 자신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가 무엇을 위해서 교인이 되고 내가 무엇을 위해서 교회를 다니며 성도가 되었는지 말입니다. 두 가지를 다 얻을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둘 중 하나를 얻기 위해서 다른 하나를 버려야 한다면은, 그래야 한다면 만약에 말입니다. 교회와 내 삶 중에서 둘 중에 하나를 버려야 한다면은 예수와 물질 중에서 둘 중에 하나를 팔아버려야 된다면, 버려야 된다면은 성도라는 이름과 세상에서의 어떤 이름, 그 명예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해야 한다면은 이 예배와 세상의 유익 중에서, 이 주일과 세상의 유익 중에서 둘 중에 하나만 굳이 선택을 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라면은 여러분, 이 밭의 보화를 발견한 사람, 자기 모든 소유를 팔아서 이것을, 이 밭을 사는 그 사람이겠습니까? 아니면은 밭을 소유하고 있었는데 그 밭을 팔아버리면서 세상의 물질과 유익을 얻, 얻, 얻었던 그 사람이겠습니까? 둘 중에 어떤 사람이겠느냐 그 말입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주님께 붙어 있기를 원한다면은, 주님의 소유를 원한다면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교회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에, 기록되어진 성경 말씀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내 인생을 던져서라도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를 소유하는 방법이고 예수 안에 보화, 천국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 지체인 우리들을 볼 때에 과연 보화를 발견한 사람처럼 보일지 한번 가만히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볼 때에 무언가를 발견한 사람처럼 보이겠는지 말입니다. 나를 보면은 세상 사람들이 보화를 발견한 사람처럼 보일까요? 만약에 우리가 이 예배를 버리고 이 주일을 버리고 어, 세상의 다른 일을 쫓아서 간다면은 그러한 나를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이 한 시간의 예배보다 못한 예수로 안다면은 과연 나는 예수를 소유한 사람이며 보화를 그 안에서 발견한 사람처럼 보이겠는지 말입니다. 전혀 성도답지 못한 나를 세상 사람들이 본다면은 천국에도 어쩌면 욕설과 저주와 술과 담배와 향락이 가득한 것으로 그렇게 알지도 모른다, 그 말인 것입니다. 작은 시험도 이기지 못하고 교회를 등지고 예배를 버린다면은 그러한 나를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내가 믿는 하나님은 그러한 시험도 이기지 못하는 하나님, 언제든지 버려도 되고 등을 돌려도 되는 그런 하나님으로, 내 마음 가는 대로 함부로 대해도 되는 그런 하나님으로 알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한 나를 본다면은 세상 사람들은 나를 볼 때에 보화를 발견한 사람처럼 보여지지가 않을 수 있다, 그 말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지난날에 여러분의 자신과 삶을, 인생을 전체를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여러분을 저기 저 세상 사람들이 보면서 여러분들이 가려고 하는 천국을 어떤 곳으로 알고 있을까요? 별일이 있어도 가야 하는 곳으로, 별것을 다 팔아서라도 벌것을 다 버려서라도 안 가면 안 되는 곳으로 알고 있습니까? 아니면 가도 그만 안 가도 그만 인 정도, 그 정도의 천국으로, 그 정도의 보화로 알고 있겠습니까? 저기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여러분이 섬기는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있을까요? 최고의 대접을 받아야만 하는 분으로 알고 있겠습니까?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근심하지 않아도 되는 분으로 알고 있습니까? 아니면 대충 드려도 다 받으시는, 바쁠 때는 안 찾아도 되는 일당 몇만, 몇만 원보다 못한 분으로 그렇게 알고 있지는 않을지, 이 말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십시오. 이 사람은 누가 봐도 보화를 발견한 사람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내가 죽어도 교회에서 죽겠다, 내가 기어서라도 교회에 가야겠다고 한다면은 그러한 여러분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 중에 일부, 여러분 주변에 사는 사람들 중 일부는 천국은 어쩌면 안 가면은 안 되는 것으로, 기어서라도 가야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 수도 있다, 그 말인 것입니다. 별일이 있어도 죽어도 가야 하는 곳으로 그렇게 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최고의 정성으로 대접해 드린다면, 하나님을 최고의 정성으로 그분을 대접해 드린다면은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을 어쩌면 가족보다, 가족의 결혼식보다 더 중요한 분으로, 가족의 제사보다 더 중요한 분으로, 일당 오만 원, 십만 원, 아니 삼십만 원보다 더 중요한 분으로, 그만큼 중요한 분으로, 최고의 대접을 받으셔야 하는 분으로 알게 될 것이고 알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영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후로 우리 교회는 세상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본이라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세상의 헌법을 준수하고 세상의 질서를 잘 따르는 것도 세상의 본이 되는 것이지만은 그것보다도 바로 이것이 본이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끔, 우리를 보면은 하나님이 저런 분이구나, 우리를 보면 하나님을 저렇게 섬겨야 되는 것이구나 알게 하는 것이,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본이라 그 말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을 섬기는 본이 되는 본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제사장들입니다. 이스라엘은 여름에 오십 도씩 올라갑니다. 겨울에는 영하까지 떨어지고 밤에도 역시 영하까지 떨어지는 그런 계절이 많아요. 건기와 우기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성전에는 흙이라는 것은 유대인들의 언어에 부정한 것이기 때문에 성전이 세워진 예, 그곳은 흙 바닥 위에 오늘날처럼 막 땅 포크레인 파가지고 그렇게 건물을 세운 것이 아니고요. 그곳은 넓은 타작 마당, 옛날에 곡식을 털던 넓은 마당, 쉽게 말하면 마당 바위입니다. 완전히 흙, 흙이 한 톨도 없이 바위예요. 다윗이 오르난의 타작 마당을 돈을 굳이 돈을 주고 사가지고 그 자리가 성전터가 됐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름에 오십 도씩 올라갔는데 그 바위 돌이 얼마나 뜨거울까요? 제사장들은 거기서 맨발로 섬겼어요. 하나님을 저렇게 섬겨야 되는 것이구나. 왜 신발을 신지 않았습니까? 신발에는 부정한 것이 붙어있기 때문에 부정한 모든 것을 버려서 그 뜨거운 돌 위를 맨발로 걸어서라도 하루 종일 섬겼습니다. 겨울에는 밤에는 영하까지 내려가요. 실제로 동상이 많이 걸렸대요. 하나님을 저렇게 섬겨야 되는 것이구나. 제사장을 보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는지를 배우는 것입니다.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대접을 받아야 하는지를 배우는 것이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세상의 제사장입니다. 여러분을 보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를 세상 사람들은 알아가게 된다 그 말입니다. 대충 드려도 되고 바쁠 땐 좀 안 찾아봐도 되고 막 가도 그만 안 가도 그만. 그 하나님은 어차피 뭐 사랑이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나라면 끝복 못 죽는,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손자라면 끝복 <laughs> 죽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나 워낙 좋아하니까 나랑 끝복 못 죽고 대충 해도 돼. 하나님을 그렇게 알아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별일이 있어도 그분과의 약속, 그분과의 만남, 그분의 예배는 별일이 있어도 찾아봐야 되는, 하나님을 그렇게 알아가도록 만드는 것, 이것이 본이라 그 말입니다. 세상의 헌법도 잘 지키십시오. 질서도 잘 따르십시오. 그것도 본이 돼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이것이 먼저 본이 되어져야 한다 그 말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를 보면은 천국이 어떤 곳인지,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을 보면은 천국은 안 가면은 안 되는, 그렇게 알도록 만들어야 한다 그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볼 수도 천국을 볼 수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 사람들이 어디서 어떻게 천국을 보고 어디서 어떻게 하나님을 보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을 통해서 천국을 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본다 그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에 하나님과 천국을 보여줄 수 있는 유일한 창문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창문을 닫아버리면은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천국을 볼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 창문을 열어서 하나님을 보여주는 삶을 사십시오. 천국을 보여주는 삶을 사십시오. 여러분 모두가 천국의 보화를 소유한 성도가 되시고 그러한 사랑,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든 성도가 보화 천국을 발견한 사람과 같이 되게 하시고 발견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발견한 사람과 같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치관이 완전히 달라져서 세상 사람들 우리를 볼 때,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를 볼 때 천국을 소유한 사람처럼 보여줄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천국은 안 가면 안 되는 것으로, 세상 그 어떤 것을 버려서라도 천국을 소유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으로, 천국이 분명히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완전히 천국에 올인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에 올인되어져서 우리를 보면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이 지역의 많은 사람들이 우리라는 창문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천국도 발견하게 하여 주시어서 이곳에서 함께 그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할 수 있는 천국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